우와. 친구들 안녕. 오늘은 아주 재미있는 말을 배워볼 거야. 바로바로 노심초사라는 말이야. 어, 잠깐만. 노심초사라니? 무슨 말인지 조금 어렵다고 생각하고 있지? 괜찮아. 지금부터 내가 재미있고 쉽게 알려줄게. 자, 상상해봐. 작은 토끼 한 마리가 있어. 이름은 초롱초롱 귀여운 토토야. 그런데 우리 토토는 요즘 고민이 많아. 토토는 밭에서 제일 커다란 당근을 키우고 있었는데 갑자기 날씨가 안 좋아지고 비가 많이 오기 시작했어. 으르릉 쾅쾅. 우르르 쏴. 토토는 걱정이 됐어. 어쩌지? 내 당근이 다 젖으면 안 되는데. 당근이 잘 자랄 수 있을까? 토토는 밤새 이리저리 고민하며 이불을 뒤적였어. 그리고 고민하느라 밥맛도 없고 머리도 아프고 정말 너무너무 속상하고 걱정이 됐나봐. 바로 이런 마음을 노심초사라고 한단다. 노심초사라는 말은 아주 걱정이 너무너무 많아져서 마음이 바쁘고 불안한 상태를 말해. 응, 우리도 그럴 때 있잖아. 예를 들어 시험날이 다가오는데 공부를 덜 한 것 같아서 걱정될 때, 또는 소중한 친구랑 싸울까봐 불안할 때, 그런 느낌이 바로 노심초사야. 하지만 친구들, 걱정이 많아지면 괜히 기운도 없어지고 아무것도 못하게 되니까 너무 오래 걱정하지는 않아야 해. 고민이 생기면 가족이나 친구랑 이야기를 나누거나 걱정이 생긴 원인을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보는 거야. 자, 다시 이야기로 돌아가서 우리 토토는 어떻게 했을까? 바로 당근에 따뜻한 비닐을 덮어주고 비가 멈출 때까지 잘 돌봐줬어. 그리고 비가 그친 뒤 밝은 해님이 나타나자 토토의 당근은 더 크고 통통하게 자라났지. 토토는 그제야 얼굴에 웃음을 띠며 노심초사를 끝낼 수 있었어. 친구들도 혹시 마음속에 노심초사가 찾아오면 토토처럼 행동해보는 건 어때? 걱정은 해결할 방법을 찾으면 점점 사라질 거야. 그리고 걱정이 너무 많아질 땐 깊게 숨 들이마시고 하하고 내쉬면서 마음을 조금 편안하게 만들어보자. 오늘도 한 가지 새로운 단어 노심초사를 배웠네. 그럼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